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멘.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면서 아브라함이 했던 행동들을 아들인 이삭이 그대로 따라하려고 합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어 애굽에 내려간 것을 태어나기도 전이기에 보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본문에서는 이삭 역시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드니 바로 애굽으로 내려가려 합니다. 아버지의 핏줄을 이어받았으니 이삭 역시도 아버지와 비슷한 성격이 있었나 봅니다. 이렇듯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기질적인 부분이 있기에 부모의 모습이 거울이 되어 자라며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삭의 생각을 아시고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에 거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복을 이삭에게도 재차 말씀하십니다. 가장 큰 복은 이삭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삭은 어떤 선택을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택했음에도 여전한 두려움으로 아버지가 사라를 누이라 속인 것처럼 이삭은 그랄에서 리브가를 누이라 속입니다. 가르쳐주지 않은 아버지의 모습이 자녀에게 그대로 나타나는 것을 보니 믿음의 본을 보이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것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의 믿음을 물려주는 것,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기근이라는 어려움을 만나면서 애굽을 피할 길로 생각했지만 결국 그 피할 길은 애굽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오래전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천하 만민의 복을 지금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천하 만민에게 구원의 복을 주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복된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삭의 선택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랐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이제 말씀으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른다면 우리의 피할 길 역시 하나님께서 열어주십니다. 그 피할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수없이 많은 난리와 소문으로 혼란스러운 이때에 우리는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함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예수님을 잘 알고 믿는다 하지만 어느 순간 급하고 순간의 두려움이 올 때 우리는 결국 세상의 방법을 우리 자신도 모르게 선택할 때가 많습니다. 그 선택으로 우리는 어려움을 겪지만 결국 십자가를 통하여 다 이루신 예수님이 또한 피할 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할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도록 다시 오실 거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금의 시대 상황에서 흔들림 없이 주님께서 가신 길을 묵묵히 가며 그 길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원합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와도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라는 찬양 가사처럼 이제 우리는 겁없이 어떤 시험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상 속에서 우리의 피할 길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힘쓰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잘 이겨내는 끝에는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성도님들의 삶 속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룩한 신부로 혼인잔치에 참여할 신부의 모습으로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직 우리에게 피할 길은 예수 그리스도이기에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힘쓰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부로 혼인잔치를 기다리며 오늘도 거룩한 신부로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